베이직센 백사십사 페이지에 어, 십사 번을 하면서 유형 구십삼 번을 한번 알아볼게. 자, 중학생 두 명이 있고 고등학생 두 명이 있어. 중, 중, 고, 고 이렇게 있는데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번갈아? 그러면 고등학생과 중학생을 번갈아? 중학생과 고등학생을 번갈아? 두 개가 같은 건가? 다른 거 아니야? 맞지? 그럼 중중고고랑, 아니 중중고고가 아니죠. 중고 중고랑 어? 고중 고중이랑 다른 거잖아. 이 말 이해됐어?
음.
되고 있지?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거는 뭘로 사실 봐야 되냐면 인원수로 보면 되거든. 인원수. 인원수에 따라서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. 무슨 말이냐면 여기 만약에 그 고등학생이 세 명인 거야, 예를 들어서. 그러면은 고중, 고중, 고중고는 되죠. 근데 중고, 중고중은 안 되잖아. 이거 안 되잖아. 내 말 이해돼? 아, 이 인원수가 같을 때 되는 거네. 인원수가 같을 때는 중으로 시작하는지 고, 고로 시작하는지에 따라서 케이스가 두 개로 분류돼 버리는 거야. 이해되겠어? 응. 분류해서 풀면 돼. 끝. 분류해서 풀면 돼. 그러니까 중고 중고가 되고 어, 고중 고중도 되겠네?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. 된 거지. 더 안 해도 되지?